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대한민국을 세우시고 지금까지 오기에 하나님 많은 위정자들이 있었고 국회의원이 있었고 하나님 시장과 군수들이 있었으며 또 하나님 그 일을 감당하고 있는 각 부서의 부처장들과 또 하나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 오늘 대한민국을 이곳까지 인도하여 주셨으니 하나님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 내리는 결정들이 주의 백성들과 이 나라와 이 민족의 미래를 위한 결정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의 삶을 복되고 복되며 복되게 하여 주시고 사업장으로 하나님 사람들을 모아주시며 하나님 직장에서 평안을 얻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수고의 씨를 뿌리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결실을 풍성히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의 길, 순종의 길을 걷고자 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거룩한 위로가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은혜가 저희 안에 임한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말씀은 시편 128편 1절로 6절 말씀입니다. 시편 128편 1절로 6절 말씀입니다. 우리 믿음으로 고백하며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좀 본문하고 좀 딴 데로 갈까봐 걱정입니다. 여튼 오늘 과거 30년 6번 비가 왔고요. 역대 최고 기온은 2008년도 23도였고 역대 최저 기온은 2021년도 1도였다고 합니다. 평균 최고 기온은 18도이고 평균 최저 기온은 10도였다고 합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19도에 이르고 평균 최저 기온은 4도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평균 최저 기온이 다른 그 평균보다 매우 낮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건강에 유의하여 주시기를 바라고, 정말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10월 달인데 겨울 같아요. 제가 11월 달 같아요. 꼭 11월 달 옷을 저희들이 입고 있잖아요. 원래는 얇은 거 입고 다녀야 되는데 지금 막 솜 들어있는 거, 막 털 들어있는 거 입고 다녀요. 그거 입고 다녀도 전혀 이상하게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춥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기온의 문제로 건강 해치지 않도록 관리하시고, 또 오늘 날씨도 화창하다고 합니다. 이 화창한 하늘처럼 우리 성도님들 화창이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128편에 아주 놀라운 말씀이 숨겨져 있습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자, 여호와를 경외하며 누구의 길을 걷는 자요? 그의 길을 걷는 자. 그는 누구예요? 그는 누구라고요? 나예요, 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나의 길을 걷는 자마다, 내 인생을 살아가는 자마다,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자마다 뭐가 있다고요? 복이 있도다. 성도님들, 사람은요 각자 태어나면서 자신의 삶을 살아가잖아요. 그들은 그리스도인이든지 비그리스도인이든지 관계없이 자신에게 맡겨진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오늘 그리스도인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사는 자는 뭐가 있다고요? 복이 있도다. 우리들이요, 앞에 뭐 우리 교회도 물론 이제 그런 분들 모시고 간증도 듣고 말씀도 듣고 하겠지만, 우리는 막 영화 같고 드라마틱한 그런 간증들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변화를 얻는데 막 극적인 상황 속에 몰려서 믿음의 결과를 얻으신 분들, 우리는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막 감동받고 은혜받고 눈물 흘리고 그랬어요. 팔 잘리고 다리 잘리고 머리 잘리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습니다. 아니면은 나는 이렇게 이렇게 못 살고 힘들었는데 사업이 번창했습니다. 이런 간증들을 많이 듣고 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 생활과 신앙생활을 하면 그 정도의 변화는 있어야 된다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2절 볼게요. 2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자, 내 손이 뭐 한 대로요? 예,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그가 어떤 자라고요? 복이 있는 자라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리라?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그러니까 우리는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의 수고의 값이 나의 열매로 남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통장에 쌓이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또 성도님들의 삶에 그러한 삶이 현실적으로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자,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냥 일상이 일상이요. 나와 함께 사는 내 아내, 내 남편, 내 자녀들 함께 둘러앉아 밥을 먹고 식사하는 것, 그것이 뭐라고요? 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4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한 상에 둘러앉아 평안을 누리는 것, 이것이 뭐라고요? 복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시온이 어디예요? 성전, 하나님의 산. 주의 전에서 내가 너에게 복을 줄지라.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가끔 정신 나간 사람들이 방송에 나와서요, 아니면 길거리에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데모하는 사람들. 똑같이 나눠 먹어야 됩니다. 목수의 방망이와 판사의 방망이의 값은 똑같아야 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성도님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소리에 혹해요. 삼성 이재용 씨가 받는 월급과 목수의 월급이 같으면 될까요? 사장님이 벌어가는 돈과 직원이 벌어가는 돈이 같으면 될까요? 같아야 되나요? 그러면 나라 망합니다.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성도님들, 국가가 부에 가는 방법 중에 하나는요, 어떠한 특정한 부를 이루는 기업들이 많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나라가 부강하게 되려면은요, 대기업이 많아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나라의 경제 수준이 올라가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그런 거예요. 우리나라에는요, 대기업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들이 부를 누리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또 방송을 듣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은요, 예루살렘의 번영을 눈으로 보신 분들입니다. 1950년도부터 2021년도까지 대한민국의 번영을 생각하여 보십시오. 성도님들이 아기 때 드셨던 음식과 지금 드시고 있는 음식을 비교하여 보십시오. 얼마나 위생적이고 얼마나 깨끗한지 비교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이 다니시면서 보는 길거리는 얼마나 깨끗해졌고 얼마나 정돈되어졌는지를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자연은 얼마나 정돈이 되어져 있고 얼마나 깨끗한지도 한번 1950년도와 지금을 비교하여 보시길 바랍니다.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은요, 대한민국에 번영을 주셨습니다. 오늘 이와 같은 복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유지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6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그러면요, 손주, 손녀를 보고 계신 분은 아, 내가 복을 받았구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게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게 복이래잖아요. 아, 나의 손주와 손녀를 보는 것이 복이구나. 나는 이러한 복을 이미 받아 누리고 있구나 하는 고백을 오늘 드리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오늘 우리 새벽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직장에, 우리의 사업장에, 하나님의 교회에 하나님이여 평강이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평안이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뿌린 씨앗, 수고의 눈물이, 수고의 값이 하나님 아버지 나의 삶의 결실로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정직하여 일한 결실들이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산업에 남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가정을 위해서, 일터를 위해서, 직장을 위해서, 성도님들의 삶을 위해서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주기도문을 마치시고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